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래로 국민들은 여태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신세계를 겪고 있습니다. 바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탄핵 소추안이 팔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건데요. 국무위원에 대한 탄핵 소추가 이뤄진 것은 대한민국 칠십오 년 헌정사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의회주의 포기다, 의정사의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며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서울대학교 정치학 학사와 하버드 로스쿨 석사 출신으로 잘 알려진 더불어민주당 김한규 의원은 검사가 기소할 때는 유죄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기소를 하는 거다. 국회에서 탄핵소추 결의를 한 건 당연히 헌재에서 기각되지 않고 인용될 수 있는 사유가 있다는 판단 때문이다. 절차적으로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수차례 책임자에 대한 문책을 하라고 요구했고 이에 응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국회에서 해임 건의를 한 거다. 이에 대해서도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으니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지 백 일이 지나서야 저희가 일을 한 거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며 이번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에 대한 법리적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 사상 처음 있는 장관직 탄핵 소식을 접한 국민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자들은 한결같이 인면수심이다. 판사님 현명한 판결 부탁드립니다. 스스로 물러나지 않으니 탄핵되어야 마땅. 헌재의 양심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심판대에 올랐는데 두고 봐야지. 장관이라는 직책은 특히 행안정부 장관은 재난사고가 발생하면 모든 책임을 걸고 열심히 사고 수습을 해야 정상적인 모습을 만드는 직책인데 이상민 행안전부 장관이라는 자는 자기 본인 책임이 아니라는 식을 보여주었다. 따라서 책임 회피를 했기에 자격이 없다는 걸 보여준 것이다. 스스로. 헌재 심판 결과에 따라 우리나라 사법부가 얼마나 쓰레기들로 고여있는 건지 대충 가늠해 볼 수 있겠네. 국민의 힘이 국민, 국민 거리면서 말할 자격이 있나? 내가 바로 그 국민이다. 니들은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국민들을 이용해 왔잖아. 백오십구 명이 죽었는데도 최종 책임자가 나 몰라라 하고 꿈쩍 안 하니 국민이 내린 심판이다. 아마 그래도 버틸 건데 그러면 윗선까지 탄핵 가야지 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사상 첫 탄핵의 주인공이 된 것은 모두 윤석열 대통령 때문입니다. 지금껏 기한이 아무리 늦어져도 오십 일 정도가 되면 해임 건의가 항상 받아들여져 왔는데 역대 대통령들은 설령 자신과 뜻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국회의 의사를 존중해온 것이죠. 수많은 사상자를 만들어낸 이태원 참사에 대해 국가적으로 책임을 져야 함이 분명함에도 모르쇠로 일관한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는 결국 이상민 장관 탄핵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진중권은 현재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가 법리적으로 무리가 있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비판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이 상황을 납득하지 못하고 있다. 행안부 장관인데 책임을 안 진다는 발언을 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는데요. 게다가 진중권은 이번 이상민 탄핵 사태에 대해 대통령실에서 의회주의의 포기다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서도 요즘 대통령실 왜 그러냐, 좀 이상한 것 같다. 의회주의를 포기했다고 비판하는데 대통령직을 포기한 분도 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호흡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탄핵까지 간 거고 이건 사실 상징적인 의미가 더 크다. 국민들의 상당수가 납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대통령한테 사임 건의까지 했는데 안 받아들여진다. 그래서 뭔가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라도 탄핵을 했어야 한다.
이번 건은 민주당을 비판하기 힘들다고 본다 며 대통령실의 대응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총리는 네 명이나 경질하고 임명 책임자로서 사과했는데 일본 자민당보다 못하면 어쩌냐? 경질시키고 마무리 지었으면 됐을 텐데 자업자득이지 윤은 아주 막 나가는 거지 국민 알기를 아주 우습게 보는구나. 국가적 대형 참사가 있으면 책임자 처벌 및 사죄는 항상 있어 왔다. 죽은 사람들은 있는데 책임자는 없으면 이건 무정부 상태 아니냐? 양심이 있으면 행안부 장관이 사죄하고 대책 방안 신속히 마련하겠다 하던지 장관선에서 자르고 국정운영에 밑거름이 될 것 같으면 알아서 사퇴해야지. 어디서 정치의 지읒도 모르는 놈이? 대통령이 되니 의회 알기를 개똥으로 알고 사법부를 지 맘대로 주물러 삼권분립 국가 맞냐? 사실 더불어민주당의 목표는 이상민 탄핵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추진인데요. 그동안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논란은 주가 조작부터 논문 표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정황들이 터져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특검이 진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팔 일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김건희 특검 본회의 패스트트랙 지정을 위해 정의당 등 범야권 의원들과 협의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김건희 여사가 관여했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진실을 이번에는 반드시 밝혀내겠다는 민주당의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이었습니다. 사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위해 이미 지난해 구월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허위 경력, 뇌물성 후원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했는데요. 하지만 해당 특검법은 오 개월이 지난 현 시점까지 법사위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 추진을 위해 법사위 패스트트랙을 추진하기도 했지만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의 반대로 인해 무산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를 지켜보는 국민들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들었었죠. 민주당은 이제 김건희 특검의 무대를 본회의로 바꿔서 다시 패스트트랙 지정을 신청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본회의에서 김건희 특검을 성사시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요. 이번 이상민 장관 탄핵이 가결되는 과정에서 희망이 생겼다는 것이 민주당 측의 입장인데요. 민주당의 관계자는 이상민 장관 탄핵안에 백칠십구 명이 찬성했는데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한 필요성은 이상민 탄핵보다 더 필요하다는 여론이 있어 긍정적이다라며 김건희 특검 성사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패스트트랙이 본회의에서 성사된다고 해도 실제로 상정되기까지 숙려기간이 육십 일이고 이후에 심사기간도 백팔십 일이나 되기 때문에 최대 이백사십 일이 걸리는 긴 여정입니다. 아무리 빨라도 시월, 십일월이나 돼야 특검이 가동될 수 있다는 건데요. 민주당 지도부에서 기필코 이번 달 안에 김건희 여사 특검 패스트트랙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하는 것도 지금 성사시키지 못하면 올해가 끝나도록 아무런 진전이 없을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태원 참사 책임자 파면 촉구와 김건희 여사 특검을 촉구하며 국회 농성을 진행하고 있는 야권 의원들은 이제 김건희 특검에 집중해 투쟁하겠다. 특검 수용 시기까지 농성을 진행하고 정의당 의원들과의 접촉도 늘려 정성을 모아갈 것 이라는 입장을 밝히며 김 여사 특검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요. 이에 한 네티즌은 특검 가고 모질이 무능하 굥까지 탄핵 가자 민생을 이렇게 깽판치나 관리비 보고 한숨만 나온다라는 댓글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는데요. 난방비에 택시비, 버스비 등등 서민 경제와 직결되는 물가가 줄줄이 인상되면서 국민들의 고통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뜻을 대표해야 하는 대통령이 자신의 입맛대로 국정을 운영하기에만 급급하니 그 대가는 죄 없는 국민들이 치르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번 이상민 장관 탄핵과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오한티비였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립니다.